그리고 행복이, 그리고 행복이 부서질 땐 된, 된. 항상 피비린내가 난다. 어? 어? 이 이거 피 냄새? 피 냄새? 어, 어? 어? 이 이거 피? 어? Let's go. Let's go. 꾸지로, 네 엄마. 어, 구지로 얼굴이 시커멓잖니. 이쪽으로 오렴. 코가 더 커졌어 우리 아들. <웃음> 엄마. <웃음> 그나저나 오늘은 눈이 많이 내려서 위험하니까 내일 가도록 해. 아니에 아니에 엄마. 우리 식구 모두 배부르게 먹었으면 좋겠어요. 조금이라도 팔고 올게 엄마. 어휴. 우리 똥강아지, 오랜만에 똥강아지 엉덩이 한번 만져볼까? 네 엄마. 똥. 아우 똥방댕이, 똥방댕이, 똥방댕이. 아우 귀여워. 그럼 가기 전에 네 동생들이랑 인사하렴. 네 엄마. 얘들아. 형, 어, 오늘 진짜 마을에 가는 거야. 어시계로 엄마 잘 보필하고 모셔 알았지? 어 알았어요. 하나코. 아이. 우리 하나코도 말잘 듣고. 엄마 말씀 잘 듣고, 아잇! 음식 잘 먹고, 아잇! 공부하고 자, 아기 싫어요! 뭐라고? 아기 싫다고요! 하나만 장난 어, 다게요 으이구, 다게요 또, 형이 가는 게 싫구나! 다게요 아이고, 타기오. 내가 꼭 빨리 올게, 타기오. 아이고, 이 새끼들. <목소리> 엄마, 언제 갔다 올게요? 에이, 형, 나도 갈래. 아이 나도 갈래. <목소리> 빨리 갔다 올게. 아이, 귀여운이들 <목소리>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어, 몸 조심하고. 네, 얘들아, 갔다 올게. 에이, <목소리> 거지로거지로네 엄마. 호기기 데스코. 잘 다녀와. 아, 아, 춥다 빨리 가야지 어, 네지코, 네지코. 어 오빠. <laughs> 아이 그 머리 칠칠에 맞게 눈 털어줄게 오빠가. 우리 레즈코 너무 고생 많아. 빨리 갔다 올게. 어, 오빠. 몸 조심히 다녀와. 빨리 올게. 갔다 올게. 조심해. 알았지? 어, 알았어. 갔다 올게. 레즈 생활은 넉넉치, 넉넉치 않지만 행복하다. 인생은 날씨와, 날씨와 같아서, 같아서 변하고 움직인다. 계속, 계속 맑기만, 맑기만 한 법도, 법도 없고 계속, 계속 눈만 내리는 법도, 법도 없다. 마을에는 정겨운 냄새가 나어 안녕하세요 아저씨 어 호주로 어머니 잘 계시지 네 아저씨 호주로 어 아저씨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동생 그 시계로 있지 않니 시계로가 그렇게 나한테 이쁜 짓을 해 내가 이따 갈때 사탕 줄 테니까 시계로 갖다 주렴 어 그럼 하나 컸거든요. 내지 커거는요. <laughs> 알았어 아저씨가 많이 줄게. 감사합니다. 아이 고지로 고지로. 어 아저씨 어, 안녕하세요. 고지로 아이 수좀 팔고 가. 어 마침 똑 떨어졌는데 잘됐다. 우리 집에도 좀 넣어놔. 알겠습니다. <laughs> 아저씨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어 고지로 조심히 가라. 예. 네. 어 고지로 조심히 가라. 어 그러잖아. 이 밤길 조심해야 될 텐데 걱정이네. 음. 어, 날씨가 너무 안 좋아졌는걸? 아, 너무 늦었어. 빨리 가야 되는데 걱정하실 텐데 어떡하지? 거지로. 아, <laughs> 어, 거지로. 어 어. 어. 어, 예. 아니, 안녕하세요, 주 씨. 너 지금 산 넘어 가려고 그러는 거니? 아, 예. 안 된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안 좋아. 이 아저씨 집에서 한숨 자고 내일 아침 일찍 떠나보라 어, 안 돼요 엄마랑 동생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어 지금 산을 넘어가면 혈기한테 당할 수도 있어 어, 예? 혈기요? 어서 들어와 내일 아침 새벽에 출발하거라 어, 예 알겠습니다 근데 아저씨 혈기가 뭐예요? 옛날부터 해가 저면 식인 혈기가 서서히 시작한단다. 요 며칠 전에도 많은 사람들이 다녔어 특히 저 산은 넘어선 안 된다. 그런 신경 쓰지 말고 어머니도 잘 계실 거야. 네, 알겠습니다. 시간이 늦었다. 어서 자고 내일 아침 일찍 출발해. 예, 알겠습니다. 음. 아, 식인 혈기라고? 아, 엄마랑 동생들이 걱정이다. 어떡하지? 아니, 아니야. 그런 생각 하지 말자. 빨리 자야지. 어, 아침이 밝겠다. 우와, 날씨 진짜 좋다. 고지로고지로 <laughs> 고지로! 어, 아저씨, 안녕히 주무셨어요. 음, 그래, 어서 서둘러 출발해라. 감사합니다, 아저씨. 조심하고, 네! 그리고 행복이 부서질땐 부서질 땐 항상 피비린내가 난다 어? 어? 이... 이거... 피냄새... 피냄새... 어? 어? 어. 이...이거 피... 어? 네지코! 네지코!!! 아...이거 어떻게 될거야 네지코!!! 무슨일이야... 어. Anne, need... Anne. 다 이렇게 됐지? 고민가 고매게 습격을 당했래아 숨이 가빠와. 너무 힘들었어 친것 같아. 정신 차리자. 고지로. 오빠가 미안해. 아! <laughs> 어, 지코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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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어. 왜이러는 거야, 내지코이냄새이 어. 어. 이 냄새는 혈기다! 혈기다. 내지코가 시계 혈기라고? 내지코가 그랬을 리 없어. 다른 혈기가 왔을 거야! 돼지코, 내내 내가 미안해. 내가 편하게 다른 집에서 자는 동안 이런 끔찍한 일을 내집코 아팠지, 괴로웠지 구해 주지 못해서 미안해, 내 집코. 내 집코 버텨. 형기가은건되지 마. 내산지내 지코! <MA discussion> <놀라> 어? 아, 지 uh. 아, 아, 지 아, 어디 갔지? 생 나는 혈기를 베는 일을 하는 사람. 물론 뉴여동도 목을 친다. 내 동생은 아무도 죽이지 않았단 말이야. 하지 말라고. 혈기는 다 처치한다. 제발 이렇게 이렇게 엎드려서 빌게 제발 내동생은 혈기가 아니란 말이야. 혈기는 무조건 죽인다. 기살대의 명령에 따라 혈기는 모두 처치한다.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이두 아이들 너무 흥분돼 있어. 정신 차리면 말해줘야겠군. 어? 아, 어? 어 떻게된 거지? 어? 어? 어 내주코 괜찮아. 내주코 뭐야? 해장 뭐야? 잘 들어라. 저산기세에사는 오르코다키의 사콘지라는 노인을 찾아가 도미어카 기유가 말해서 왔다고 하고, 그리고 동생을. 태양 아래로 데려가지 마라 네? 그게 지금 무슨 소리예요? 지금은 눈보라가 쳐서 태양에 가려져 있지만 혈기는 햇빛에 노출되면 사라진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이만 야! 나는, 나는 그렇게 우르코다키라는 사람을, 사람을 찾으러 떠나게 됐다, 됐다. 네지코 내가, 내가 꼭그 인간으로 그 되돌려줄게